안녕하세요, 새콤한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 다룰 부분은 장마입니다. 장마 때 왜 진짜 과일이 답이 없냐면, 일단 과일이 싱거운 건 기본이고, 이게 겉으로 봤을 때는 멀쩡해도 다음날 되면 다 상해서 갖다 버려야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전문가들도 어려워하는 이 장마 기간을 피하셔가지고 과일을 좀 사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장마 때는 과일 피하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아니 사람이 살다 보면 진짜 과일이 필요할 때도 있을 거고, 예를 들어서 임신한 와이프가 과일을 먹고 싶은데 장마야, 그래도 어떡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과일을 구하셔야 되잖아요. 만약에 임신한 와이프가 아무 과일이나 먹고 싶다, 그러면 오히려 다행입니다. 장마 때도 사도 되는 과일이 있거든요. 그건 좀 이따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복숭아를 먹고 싶다, 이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 장마에 복숭아라, 그러면 진짜 선택을 하나 하셔야 돼요. 진짜 그 1%도 안 되는 성공 확률을 믿고 99%는 실패하시겠지만 복숭아를 사주시던가 아니면 캔 황도를. 복숭아는 진짜 물을 있는 대로 그냥 빨아들여가지고 장마 때는 진짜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장마 때 사셔도 되는 과일이 있습니다. 예상은 하셨겠지만 바로 수입과일입니다. 수입과일은 우리나라에 비가 오는 거랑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걱정 없이 사드셔도 되고요. 우리 장마 시즌 때 들어오는 수입과일이 수입포도, 파인애플, 망고류, 또 뭐 체리, 키위, 뭐 여러 개 많아요, 종류가. 이런 거 사서 수입과일 드시면 됩니다. 이걸로 장마 기간 일주일은 버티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보통 이제 장마 이후로 시장에 나오긴 하지만 국산 과일 중에는 초록사과, 그 아오리, 초록사과 있잖아요. 아오리. 그 사과류가 좀 비가 와도 크게 타격이 없어가지고 걱정 없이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장마 때 피하셔야 될 과일은 앞서 말씀드렸던 수입 과일, 아오리 같은 거 제외하고 거의 대부분의 국산 과일들은 장마 때 피해 주셔야 됩니다. 뭐 자두, 복숭아, 뭐 수박, 샤인, 뭐 참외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게 솔직히 좀 가슴 아프지만 이걸 장마 때 사드시면 물인지 과일인지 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이건 솔직히 자연의 섭리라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본인이 직접 먹어보고 하지 않는 이상 우리 꽈린이들은 웬만하면 장마 때는 도전하지 마세요. 수입과일 맛있는 거 드시면 되잖아요. 일주일만 참으면 되는데. 그리고 이런 질문 하실 수도 있어요. 하우스 과일은 괜찮은 거 아니야? 하우스는 이제 비를 안 맞잖아. 그런 분들이 있으실까봐 말씀드리는데, 나무 같은 경우에는 땅에서 물을 흡수하기 때문에 나무에 직접 비가 오는 걸 막아준다 하더라도 큰 의미가 없습니다. 하우스도 장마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언제 사 먹어야 되냐? 장마가 끝나고 바로 다음날 사 먹으면 되는가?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장마가 끝나고 햇볕이 계속 쨍쨍하다는 가정하에 3일 정도 있으면 맛이 괜찮아질 거예요. 최소 3일입니다. 최소 3일. 그때 다시 시장 나가셔서 과일 보시면 됩니다만, 장마 때 못 판 과일 재고를 냉장고에 넣었다가 파시는 분들도 더러 있거든요. 그 부분 좀 유의하셔서 구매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걸 확인하려면은 직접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데, 팁을 좀 드리자면 물어볼 때 이거 맛있어요? 라고 물어보기 전에 이거 재고인가요? 라고 먼저 물어봐 주세요. 예. 근데 또 그렇게 직접적으로 물어보면은 사장님이 좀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거 재고인가요? 가격이 되게 싸고 좋네요? 이런 식으로 유도리 있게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